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오늘도 믿차 어플에는 새로운 중고 자동차가 매일매일 업데이트 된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자, 이 옆에 있는 이 차량 이천이십 년 유월에 등록된 완전 신차 같은 중고차입니다. 자, 경차 바로 모닝 되겠는데요. 자, 모닝 어반 시그니처 등급에 이백육십오만 원, 어? 이백사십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우선 스타일 엣지 들어가 있고요. 스타일 일구사오 알 타이어 알로이 휠 후륜 디스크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차량, 음, 멀티미디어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는 이백사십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천사백만 원에 나와 있는 이천이십일 년형에 팔천오백 킬로미터밖에 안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죠. 근데 모닝은 색깔이 저는 이 색이 약간 베이지가 약간, 어, 그냥 맞는 것 같아요. Beige is 모닝 이런 느낌이고요. 자, projection 헤드램프 엘이디 디알엘과 엘이디 포지셔닝 램프, 방향 지시 등 포함이 들어가 있고요. 자, 엘이디 repeater 일체형 outside mirror 엘이디 rear combination 램프까지 어, 이 차량 우선은 스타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 엣지에 블랙 하이 글로시 전후면 범퍼에 들어가 있는데 이거 찍어주셔야 돼요. <laughs> 이거 진짜 일반 모닝이 아니라고요. 앞에 지금 보시면 엣지 블랙 하이 글로시 전후면으로 범퍼, 라디에이터 그릴, 라디에이터 그릴 메탈 칼라 포인트 들어가 있죠. 자, 사이드 실 몰딩에 블랙 high glossy 칼라 포인트, 크롬 벨트 라인 몰딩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음. 자, 크롬 라인 몰딩까지 들어가 있는, 자, 스타일을 추가하셔가지고, 자, 지금 보시면은 휠도 사이즈가 업그레이드 되어 있어요. 지금 십육 인치인가요? 십육, 원래 십오 인치 정도에 십사 인치인데 십육 인치로 휠 up되어 있고요. 자, 블랙 high glossy 알로이 휠 커팅 휠 들어가 있습니다. 트레이드는 지금 한 칠십 퍼센트가량 남아 있고요. 자, 뒤쪽도 보시면은 앞뒤 범퍼 전후로 지금 하이 글로시하고 메탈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스타일이 좀 다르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브레이크 디스크까지 들어가 있어요. 뒤쪽을 보시면은 육 대 사로 폴딩 하셨을 때 좀 더 넓게 쓰실 수 있고 아예 새 차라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지금, 어, 지금 공간성도 그렇지만은 아예 매트라든가 이런 부분들, 액세서리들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이렇게 다 집어넣겠습니다. 공간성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열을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자, 멀티미디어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팔 인치 유브이오 내비게이션, 여섯 개 스피커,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이 차량 거의 뭐 시그니처 등급이면 좀 높은 트림인데 헤드룸, legroom 나쁘지 않고요. 안쪽에 있는 이 스티치가 굉장히 예쁘다. 인상적인 부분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하이 글로시한 느낌. 그리고 크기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죠? 크기는 이 열이 그렇게 사람이 탈만은 합니다. 자, 안쪽에도 시트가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안쪽에 스타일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좀 더 멋스러운 느낌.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너무 예쁘죠? 이 액세서리 되게 예쁘네요. 자, 스마트 키고요. 왠지 이 차량에는 에이치유디도 있게 생겼어. 근데 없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앞쪽에 티에프티, 자, 팔천오백팔십삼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 컬러로 되어 있고요.
오늘 날씨는 구름이 많고 최고기온은 십구 도예요.
자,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고 유브이오, 이티씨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투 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자, 팔 인치의 유브이오, 자, 이 점 영에 어, 정, 정품 내비가 지금 들어가 있는데요. 터치감 매우 좋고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auto, full auto 에어컨도 지금 추가 옵션이죠. 이렇게 오토로 에어컨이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 들어가 있고 충전 단자. 차키가 이 가죽 커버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 이 실리콘 커버죠. 실리콘 커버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 자, 열선과 통풍 시트가 운전석과 조수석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 통풍 시트가 운전석에만. 자, 열선 시트는 조수석과 운전석에 들어가 있고요. 열선 스티어링 휠까지 들어가 있는 되게 스타일 난다. 그쵸? 사이드 브레이크 안쪽 이렇게 공간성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되게 아기자기한 느낌이 있어서 너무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 거울. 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자, 전체적으로 지금 사용감과 손에 때가 안 탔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예쁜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천사백만 원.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차량은요, 모닝 어반 시그니처 등급에 이백사십만 원 상당의 스타일, 엣지, 그리고 안쪽에 있는 멀티미디어까지, 어, 그리고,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여러 가지 옵션 사항들이 많은 후륜 디스크 브레이크까지 들어가 있는 옵션 사항이 좀 마-, 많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 가격 천사백만 원에 나와 있고요. 어, 이 차량은 제가 봤을 때 추천드려도 될 만한 매물인 것 같습니다. 자, 연식 얼마 안 돼 있고요. 키로수 만 킬로 이하인 차량 궁금하신가요? 바로 믿차 어플에 오늘 등록되었으니까요. 자, 위쪽에 있는 번호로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